아, 광양은 이 가로수를 이렇게 이쁜 나무로 했네요. 열매가 아주 뭐 빨개서 이게 무슨 건지 이제 찾아서 뭐 보여야겠지만, 아, 이쁘네요. 가로수가 음, 아주 이뻐요. 네, 이게 쭉 심어졌네요. 어, 이 배우, 이 배우는 누구죠? 어, 같이 하는 이씨, 네, 이씨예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이따가 봐요. 네, 광양의 바닷가, 아, 강인가? 그래요. 산책길을 달리고 있습니다. 저게 이순신 대교라고 하는데, 이제 오 킬로미터 뛰었습니다. 오 킬로미터 뛰었는데, 아, 이게 진짜 몇, 몇 개월 만에 뛰니까 힘이 드네요, 많이. 네. 산책로가 어디까지 이어졌는지 모르지만, 네, 뛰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산책로. 네.